저의 태신자는 저와 함께 살고 있는 친언니인데요.
제 태신자는 어, 중학교부터 알고 지낸 고향 친구인데요.
어, 그 아내가 여전히 어, 지금 비그리스도인이라 그 아내를 매년 <laughs>
저는 언니가 서울에 올라온 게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이 기간 동안 언니한테 꼭 전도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사실 초반에 언니가 올라왔을 때 제가 좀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언니가 좀 그만 얘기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잠깐 좀 쉬었던 기간을 가지고 지금 다시 썸데이를 통해서 마음을 다시 작정을 하고 결단을 하고 있는 기간이라서 사실 좀 긴장도 되고 쉽지 않은 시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막 두려움과 그런 부담보다는 그냥 진짜 기쁜 마음으로 하고 싶은.
저랑 되게 친한 사역을 오래 같이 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랑 그 태신자 친구랑 셋이서 만난 적이 많았어요. 그래서 셋이 만나면 너는 왜 교회에 안 오니? 네 안에 하나님이 분명히 계시는데 더 이상 부인할 수 없다. 어서 오거라. 이런 얘기들을 항상 해왔었거든요. 그리고 그 친구가 받아들일 때 항상 하나님은 계시는 건 안다고 했어요. 하나님을 알아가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사랑하긴 좀 부담스러운. 사실 저는 하나님이 너무 사랑하셔서 그 친구 가만히 안 두시는 거를 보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그 친구 가운데 역사하시고 그 친구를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랑하실 거라고 분명히 믿습니다.
어, 누군가 이제 저에게 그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일곱 번을 <laughs> 설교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열릴 거다라고. 그래서 매년 어떻게든지 아내를 한 번씩 교회에 데리고 와서 말씀을 듣게 하는데, 그때 이제 한, 한 가지 이제 에피소드가 이제 기억이 나는데, 그게 뭐냐면 예배를 끝마치고 집에 돌아가면서 막 얘기를 나누고 있는데 갑자기 그 설교 말씀을 얘기를 하면서 나에게 적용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laughs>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곰곰이 생각을 해봤더니, 아, 내가 삶 속에서 잘 살지 못하면 우리 아내를 전도하는데 어려움이 있겠구나. 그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서 집안일도 도와주고 <laughs> 또, 또 뭐, 어, 이제 올해 저 썸데이 때 우리 아내를 또 데리고 오려고 하는데, 이번 기회에 하나님께 기도 올렸던 그런 기도 제목들이 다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언니, 교회 한번 와볼래?
야, 초롱아, 썸데이 와라잉.
자기야, 이번에 교회 한번 와볼래?
의료선교부에서 이천이십사 년 구월 넷째 주 삼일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삼일교회에 처음 오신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예배 후 비관 오 층에서 새가족 등록하신 후 공동체와 함께 하나님의 사랑을 알아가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미국 고든 커넬 신학대학원 총장 스캇 썬퀴스트 목사께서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 주일 삼 부와 오 부 예배는 각각 청장년진 일 청년부 썸데이 예배로 드려집니다.
미리 참고하셔서 예배 시간을 조정해 주세요.
여보, 당신 T야? 왜 이렇게 공감을 못해? 저 사람은 도대체 왜 저럴까? 왜 나와 이렇게 다를까? 여러분, 부부생활 너무 어렵죠? 이번 부부학교 팔 기에서는 나와 배우자의 기질 및 성격 심리검사를 실시하고 상담자가 직접 작성한 솔루션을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한 특전이지요. 다음 주일 오전 아홉 시부터 선착순으로 모집하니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부부가 먼저다.
이번 주 토요일 삼 일 수양관에서 남녀 전도회 연합 산상 기도회가 있습니다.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교제하는 시간에 함께해 주세요. 신국원 교수님과 함께하는 기독교 세계관 여행에 성도님들을 초대합니다. 삼일교회 등록 교인이면 누구나 삼일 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팀 모임 어쩌지? 고민이 많으시다고요? 하반기 섬김이 학교를 통해 실질적인 도움을 받아보세요. 삼일 아카데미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해 보실 수 있습니다.
삼일 아기학교 육 기를 모집합니다. 이번 육 기는 예수님을 따라가는 여행이라는 주제로 진행되는데요. 시월 한 달 매주 토요일 예배와 다양한 오감 활동을 통해 아이들이 예수님을 알아가는 시간을 가집니다. 관심 있는 성도분들은 주보의 큐알코드를 참고해주세요.
우리의 이웃교회에도 다양한 섬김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경기도 고양과 인천 부평에 있는 교회에서 찬양 및 주일학교 교사로 함께 섬겨주실 선교대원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지역교회를 섬기는 아름다운 발걸음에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 권사 기도회가 있습니다.
나라와 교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하는 현장에 함께 동참해 주세요.
삼 일 수양관의 이용이 많아짐에 따라 예약 접수 및 예약 안내를 도와주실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수양관이 원활하게 사용되는 데에 헌신해 주실 성도님은 주보의 큐알코드를 통해 신청해 주세요.
오늘 열두 시 오십 분 안산의 난민 및 외국인 분들을 대상으로 의료 서비스를 통한 복음을 전하러 떠납니다. 의료 선교사역팀은 의료인뿐만 아니라 기도전도팀이 주역이 되어 아이들을 돌보고 미용 봉사도 하며 낯선 땅에서 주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도록 마음을 다해 섬기고 있습니다. 나그네를 향한 마음을 가진 성도분들의 많은 참여를 기다립니다.
이외의 광고는 주보를 살펴봐 주세요. 구월과 시월 썸데이와 다양한 선교 현장들을 통해 이웃들과 낮은 곳으로 복음을 흘려보내는 사역들에 동참해 주세요. 이제 성경을 준비해 주세요. <laughs>